결혼은 인생에 있어 가장 큰 행사 중 하나이며 두 남녀가 평생을 함께하고자 하는 신성한 결합입니다. 또한 인류의 역사와 문화와 함께해온 중요한 의식적 전통을 반영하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이러한 전통 중 상당수는 너무나 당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우리 사회에 뿌리 깊게 자리 잡혀 있기 때문에 그 기원에 대해 의구심을 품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상적인 결혼 전통의 대부분이 수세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다양한 기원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오늘은 결혼과 관련된 다양한 전통의 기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허니문이라는 개념은 18세기 후반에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허니문이라는 단어의 어원은 고대 영어의 후니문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허니는 꿀과 같은 달콤함과 신혼부부가 경험하는 부드러움과 즐거운 시간을 의미하며 반면 달을 의미하는 문은 달콤함의 덧없음과 사랑의 쇠퇴를 나타냅니다. 혹자들은 허니문이 과거 여성이 부족하던 시절에 신부가 신랑 측에게 강제로 잡혀가야 했던 시대를 의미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여성이 신랑에게 납치된 후 여성의 가족들은 신부를 구출하기 위해 그 부부를 쫓아다녔습니다. 따라서 신랑은 신부를 약 한 달간 숨겨야 했고 그 기간 동안 달콤하고 관능적인 음료인 벌꿀주를 많이 마시게 했다고 합니다. 총각 파티에 대한 기원은 기원전 5세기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고대 스파르타인들이 신랑의 독신으로서의 마지막 밤을 축하하기 위해 처음으로 파티를 열었다고 합니다. 스파르타인들은 친구를 위해 잔치를 열었고 그를 축하하기 위해 축배를 들었습니다. 이 총각 파티의 개념은 현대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럽의 1940년대와 1950년대에는 신랑의 아버지가 결혼식 전날 밤에 신사들의 만찬을 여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이 만찬은 남성들 간의 유대감을 다지는 자리이자 신랑이 독신 남성의 삶에서 결혼한 남성의 삶으로 전환하는 것을 축하하는 행사였습니다. 신랑 들러리의 전통은 여성의 부족으로 인해 신부를 납치하던 일이 흔했던 독일의 고트족 공동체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신랑은 종종 가장 친한 친구에게 납치하고자 하는 여성이 사는 마을로 동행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신부의 가족들은 신부를 구출하려고 시도했기 때문에 신랑 들러리의 임무는 신랑 부부를 보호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신랑 들러리는 다른 구혼자들로부터 신부를 보호하는 임무도 맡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결혼식이 진행되는 동안 경비를 서는 것이었습니다. 신랑 들러리는 결혼식 행사관의 검으로 무장한 채 신랑의 오른편에 서서 예식을 방해하는 위협이 없는지를 확인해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고대 이집트인들이 결혼식에 반지를 최초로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초기 결혼 반지는 대마나 갈대를 따아 원 모양으로 만들었지만 이러한 반지들은 내구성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뼈나 가죽 또는 상아로 만든 반지가 이를 대체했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 주었는데 이는 아내가 집을 돌볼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부여하는 상징이었습니다. 로마인들은 결혼 반지 전통을 이어갔지만 이는 사랑의 징표로서의 역할보다는 신부의 아버지가 신부를 내어주는 대가로 결혼 반지를 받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또한 기원전 2세기경에는 신랑이 신부에게 자신의 귀중한 재산을 맡기는 데 대한 신뢰의 표시로 반지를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결혼식에 반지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서기 860년이 되어서였지만 일반적으로 반지는 다른 그 무엇보다도 귀중품의 교환을 의미했습니다. 때때로 반지는 조건부로 주어지기도 했는데 예를 들어 독일의 한 결혼 서약서에는 나는 이 반지를 우리 사이에 약속된 결혼의 표시로 당신에게 주는 것이며 약속대로 당신의 아버지가 1000마르크의 결혼 지참금을 당신에게 준다면 이 반지는 당신의 소유가 된다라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서양에서 남성용 결혼 반지가 대중화되기 시작한 것은 1940년대부터입니다. 남성들은 제2차 세계대전 중에 멀리 떨어져 있는 아내에 대한 기억과 헌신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반지를 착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남성용 결혼 반지의 전통은 고착화되어 오늘날에도 여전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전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부를 문턱 너머로 안고 가는 풍습의 기원이 젊고 순진한 여성들이 악령에 매우 취약하다는 고대 시대로부터의 믿음에서 유래했다고 생각합니다. 고대 시대의 악령은 산자와 죽은 자의 세계로 통하는 문턱인 문지방에 숨어 있다고 믿었습니다. 언제나 기회가 주어지면 악령은 발바닥을 통해 여성에게 빙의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신부를 보호하기 위해 신부를 품에 안고 문턱을 통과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이 전통이 신부가 납치되던 시절부터 시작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신랑에게 납치된 신부는 남편의 집에 자진해서 들어갈 가능성이 무척 낮았기 때문에 종종 강제로 끌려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신부의 웨딩드레스를 소유하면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미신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신부는 결혼식 도중에 하객들에게 신체적 공격을 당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하객들은 신부의 웨딩드레스 조각을 갖기 위해 이를 잡아당기거나 손톱으로 할퀴기도 했습니다. 신체적 폭행에 지친 신부들은 대신 가터를 행운을 상징하는 옷으로 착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대중적인 믿음은 가터가 결혼이 성사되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신랑의 들러리들은 밤늦게 신혼부부의 숙소에 들어가 결혼이 성사되었음을 확인하고 그 증거로 가터를 가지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혼전계약서가 생각보다 훨씬 오래되었다는 사실에 놀랄 수도 있습니다. 사실 고대 이집트에서는 결혼을 앞두고 행해지는 혼전계약이 꽤 흔한 일이었습니다. 약 2500년 전의 고대 이집트 혼인계약 문서에는 남편과 아내의 결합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남편이 아내에게 평생 동안 매년 은 1.2냥과 곡물 36자루를 보상으로 지급한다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케투바로 알려진 히브리 결혼계약은 최소 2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전통이며 이혼 또는 사별 시 아내에 대한 남편의 재정적 의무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서기 9세기까지 유럽의 남편은 본인이 사망 시 다우어의 권리에 의해 재산의 3분의 1을 아내에게 의무적으로 남기도록 보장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다우어라는 말의 의미는 사망한 남편의 재산 중 미망인이 받을 수 있는 몫을 의미했습니다. 웨딩 케이크의 전통은 고대 로마 시대의 신랑이 신부의 머리 위로 보리 케이크를 부수던 것에서 유래했습니다. 중세시대 영국에서는 신혼부부가 키스를 할 수 있도록 달콤한 빵을 최대한 높이 쌓아 올렸다고 합니다. 이는 키스에 성공하면 부유한 삶이 보장된다는 당시 영국의 미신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 웨딩 케이크가 모두 맛있고 달콤한 간식은 아니었으며 대부분은 다진 고기나 양고기가 들어있었습니다. 영국 전통의 신부 파이에 대한 최초의 요리법 중 하나는 맨드라미, 소나무 씨앗, 양고환, 굴, 향신료를 사용했습니다. 모든 결혼식 하객은 파이를 한 조각씩 먹어야 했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매우 무례한 행동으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또한 파이 안에 반지를 넣는 경우가 많았는데 반지를 찾은 사람은 바로 다음번에 결혼할 사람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17세기에 이르러서야 신부 파이의 전통이 현대식 웨딩 케이크의 초기 버전인 신부의 케이크로 대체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신부의 웨딩 베일은 웨딩드레스보다 몇 세기 전부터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지만 그 정확한 기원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부를 악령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밝은 색의 베일을 썼던 고대 시대의 전통에서 유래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와 로마 시대의 신부들은 악마와 악령을 쫓기 위해 불을 상징하는 빨간색과 노란색 베일을 자주 썼습니다. 한때 로마 시대의 신부는 결혼식 날 붉은색 베일로 온몸을 가리도록 완전히 감쌌다고도 합니다. 초기 유럽에서는 중매 결혼이 일반적이었는데 보통 결혼식 당일까지 결혼 양 당사자는 상대방의 얼굴을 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신랑이 신부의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아 결혼을 철회할 수 없도록 결혼식이 끝날 때까지 신부의 얼굴을 보지 못하게 하기 위해 신부가 베일로 감쌌던 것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고대 로마인들은 악령이 결혼식 중에 신부에게 불행을 가져다 주는 것을 좋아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신부 들러리를 사용하여 혼동을 주고자 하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최대 10명의 신부 들러리가 신부와 거의 똑같은 옷을 입고 결혼식 진행에 동행했습니다. 신부와 다른 여성들을 구별할 수 없는 악령들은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여성들을 그냥 내버려 둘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신부 들러리들이 신부와 비슷하게 옷을 입는 전통은 19세기까지도 이어졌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신부가 나쁜 악령으로부터 저주를 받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